자, 오전인데도 우리 아직 방학이신 분들이 많군요. 우리 태리는 학교를 갔고 엄마가 빠르게 실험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반갑습니다. 우리 이꼬르 층도 랜덤이기 때문에 진짜 안 나올 때 막 10층 가도 안 나와요. 잘 나올 때 막 3층부터 나오기도 하고. 아직 방학이신 분들 많죠. 우리 테리는 정말 가기 싫어한 <laughs> 정말 정말 가기 싫었지만 학교를 갔답니다. 친구들도 가기 싫겠지만 가야죠, 학교는. 아, 그리고 또 한번 실험해 볼게. 이 블록 장신구가 새로 나온 기계에는 또 먹히지 않는다고 해요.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록 장신구가 원래 틀리면 안 오잖아요. 일반 스킬 체크하고 새로 나온 거 동그란 걸 또 안 먹힌다는 얘기가 있어요. 또 실험을 해봐야겠죠. 여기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다행히. 자, 여기서 스킬 체크 한 칸짜리죠. 오! 그러네. 내 블로님 그거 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어? 자, 이따가 여기서 이제 또 그 이꼬를 밟으면 더 작아진다는 거잖아. <gasps> 스킬 체크 한 칸짜리가 이 정도인데 지금 틀리는데 이 블롯 아이템이 활성이 안 뜨네? 소리가 나네요. 원래 소리가 안 나야 되거든요. 기존 거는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계속 틀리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친구들. 아유, 진짜 이거는 <laughs> 틀리고 싶어서 틀린 게 아니고 진짜로 틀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생각 모자를 안 끼고 왔더니. 자, 이 기존 기계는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도 됩니다, 페블린. 오, 여기 뭐 원래 걸린 거 봐. 걸렸어. 이거 뭐야? 이번에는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뜨죠? 어? 자, 이꼬르 나왔습니다. 이꼬르. 자, 일단 제가 하나 띡 이거 비모콘 쓰고, 자, 이꼬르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블롯인가? 아, 이꼬르다. 자, 이꼬르 밟아서 이렇게 질병이 생긴 다음에 기계를 찾아라! 기계를 찾아라! 찾았다. 자, 기계를 하면은 안 뜨니? 우와! 아까랑 차이가 있나요, 근데? 아까도 되게 작았는데? 오, 이거 맞췄어. 지금 없어졌거든요? 없어졌을 때랑 차이점이 좀 있나? 아, 노란색 크기의 차이인가? 한 번 더 밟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체크가 왜 이렇게 안 떠? 빨리 좀 떠봐. 오! 엄청 조그매요. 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꼬르 밟으니까 너무 조그매졌죠? 피님 조심하세요, 피님. 일단 블롯 아이템 껴서 달도 못 뜬다. 그것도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긴 했거든요. 바로 옆에 있네요. 하고, 자, 합니다. 오, 일단 맞았어요. 맞았어요. 일부러 틀리진 않겠습니다. 오. 자, 오! 오! 실험도 못하고 죽었어. 오!
1층에 글리스틴 나왔어?
응.
이런 경우가 있어?
응.
아니, 아빠는 여태까지 하면서 1층에 글리스텐 나온 적이.
난 1층에 구부 스크린 나온 적도 있는데.
추출할 거야?
해봐.
해봐, 비교해보게. 어이, 원형이네. <laughs> 극악인데요? 으아. 아빠도 못 맞추겠다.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야, 계속 틀릴 수밖에 없네. 오! 오! 성공! 오! 또 성공! <laughs> 자, 일단 테리가 성공을 하고 있어요.
노란색을 두 번 했어.
우와, 뛰자!
세 번.
오? 이제 좀 적응하셨나봐요. 진짜 극악이네요. 스킬 체크 칸이, 그치?
너무 쉬운데?
오, 빠르면 3, 4층에서 나오던데. 뭐 그냥 기계인가요? 왜 작아요?
너무 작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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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오, 또 맞췄습니다. 오, 미리내기 스킬로 깨고 있습니다. 일반 기계는. 오.
있는 여행하자.
테리 아빠가 한다 했는데 이 꼴을 밟고. 잉, 없어.
난 비켜줬던 따나.
일반 기계입니다.
아빠 잘했다.
스프님이 양보해 주셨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프님.
야.
안돼, 배관 테이프!
괜찮아. 뭔데?
아. 됐어. 기계만 잡으면 돼. 너무 작아요. 도망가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일성 코스모의 스킬체크 칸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일성에 돋보기랑 참가상 끼고 하는 게 가장 작은 것 같아요. 거기에 이꼬르를 더 밟는다고 해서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돋보기랑 참가상을 끼면 그냥 일성보다는 확 줄어드는 느낌이 납니다. 완전 실처럼 보였죠, 아까. 요거를 맞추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끼고 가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이들 궁금하셨던 부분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